씨. 몰라, 못 잡았어. 갑바뽕 만났다.
예, 뒤로 내려왔어요. 저, 사주는 게 너무 많이 떠가지고.
적병력이 온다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씨, 뒤집 뻔했다. 하나 내 쪽 붙는다.
아, 탄이 없다, 이제.
가스가 온다. 안전지역으로 움직여.
상자 부를게요.
보급위치가 오고 있다.
아, 탄이 없어.
탄 있어. 내가 까줄게. 위에서. 나 util 있어, util.
아군 보급위치 준비 완료. 열 남았다.
이번 털어먹고, 털어먹고. 나 군수 하나 깔게, 밑에다.
예.
가스 접근 중.
전공.
스쿼드가 안전지대에 있다.
어디냐?
여기 다리 위에, 다리 위에.
다리 위에 있다.
어, 우리 위에도. 아.
하나, 하나.
이제 넷 남았다. 임무를 완수해.
연막 쪽.
유틸리티 하나 갈게요.
하나 다운. 위에 있다. 건물 위에, 건물 위에. 하나 못 잡았고.
건물 위에 아직도 있어요.
벙커버스 일단 날렸어.
가스 접근 중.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.
갑바뻥. 건물 위에 갑바뻥. 와, 저걸 다 살렸다고?
또 한 명 간, 나이스.
아, 위에! 가방빵!
가스가 온다.
주, 싸, 쓰러짐, 쓰러짐, 쓰러짐.
안전지대가 먼 곳에 있다. 빨리 움직여.
위에 둘.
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. 위쪽 주시.
나이스.
라스트 하나. 아, 하나. 나이스.
다운.
주 목표 완료.
이야.